자, 킥보드 소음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 좀 드릴게요. 자, 타사 제품들은 볼트하고 베어링이 밖으로 외부에 노출이 돼서 이제 아무래도 디자인적인 퀄리티나 이런 것들이 좀 떨어져요. 저희가 그래서 마감 캡을 이렇게 제작을 했거든요. 자, 마감 캡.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안에 유격이 생겨서 가끔씩 짤랑짤랑거리는 찰랑찰랑거리는 소리가 납니다. 자, 어떻게 소리가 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소음 확인하셨죠? 자, 이런 소리가 굉장히 듣기 싫으신 분들은 그냥 마감 캡을 떼시면 됩니다. 자, 뗐어요. 자, 한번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이렇게 마감 캡과 마감 캡 분리하고 이제 소음에 대해서 이제 전과 후의 어, 테스트를 좀 보여드렸어요. 자, 그렇게 해서 타시면 될 것 같고, 어, 더블유디 사십이라든지 다이소 가면 천 원, 이천 원 정도 하시, 하시, 하는데 이걸 씩 뿌려주시고 이쪽 안쪽까지 이제 깊게 도포해 주시고 뿌려주시면은 관리도 좋고 부식도 안 되고 굉장히 오래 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음도 대부분 잡아주고요. 아, 결론적으로 소음이 심하신 분들은 캡을 제거해서 타셔라. 그럼 전혀 문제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